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사도행전 2장 47절 말씀입니다. 자, 이게 뭘까요? 포도. 이게 뭘까요? 사과. 역시 인성이 아버님 감사해요. 스타트를 잘 끊어주시니까 여기서 사과가 나왔어요. 자, 포도, 사과, 포도주, 빵. 네, 마트 가면 다 구할 수 있는 것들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귀하고 귀하다, 이런 것들이 우리 식탁에 올라왔다. 그날은 정말 연중에 얼마 없는 아주 잔칫날이었어요. 자, 과일도 재배하기 힘든 광야 사막이 있는 나라에서 이렇게 탐스러운 과일이 우리 식탁에 올라왔다. 굉장한 거죠. 네, 이렇게 탐스러운 과일이 올라왔다. 포도주를 아끼지 않고 먹을 수 있다. 부자라는 뜻이에요. 빵을 구워서 먹을 수 있다. 어느 정도 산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마트가 있던 시절이 아니라, 냉장고가 있던 시절이 아니라, 모든 것이 힘들게 힘들게 생산하는 그 시기에 여러분 이런 귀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제자들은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에서 내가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성령을 받기 위해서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때 하늘로부터 약속하신 성령께서 제자들에게 임하자 제자들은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밖으로 뛰쳐나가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분이 우리 구원자입니다. 그분은 죽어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는 제자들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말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보아할 수 있도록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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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어로도 갑자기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 잘 아시다시피 제자들은 대부분 공부를 하지 못한 어부 출신이거나 학문을 접하지 못한, 글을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영어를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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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얘기를 하고 아랍어를 얘기를 하고 메소포타미아어를 얘기를 하고 몰타어를 얘기를 하고 이렇게 막 외국어를 유창하게 막 하는 거예요. 네, 예수님 살아계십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함께 하십니다. 이런 얘기들을 네, 안 배웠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요렇게 막 하는 거예요. 그걸 보고 와, 사람들이 부러워했어요. 어떻게 저 사람들은 배우지도 않고 저렇게 말을 하는 거지? 네. 그래. 괜찮아요, 집사님. 네네. 그 전국 청소년 제2차 연합수련회 보니까 보셨어요? 여기 정강복 목사님이 여기서 말씀을 딱 전하시고 옆에 아이들이 막 올라와서 이렇게 말씀을 듣더라고요. 네, 우리 애들이 그걸 봤나 봐요. 괜찮아요. 올라와서 말씀 듣는 거 괜찮아요. 자, 외국어를 막 유창하게 하니까 사람들이 부러워했어요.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야기를 했어요. 저와 같이 성령을 받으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령을 받으니까 저희가 이렇게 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자, 와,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만 했는데 3,000명이 돌아오고 5,000명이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와, 그러면 우리도 예수님 믿기를 원합니다 하고 하루에 나온 숫자가 3,000명, 또 나온 숫자가 5,000명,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초대교회가 엄청나게 부흥했다는 얘기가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로 모여든 성도들은 모여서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네, 예배하고 찬송하고, 이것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 눈에 다 보여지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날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고 찬미하고 예배하고 찬송하는 것들이 지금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동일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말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찬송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집으로 돌아가서 생활까지 바뀐 거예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자, 아까 말씀드렸죠. 귀하고 귀하다, 먹기 어려운 과일, 구하기 어려운 포도주.
정말 배부른 빵, 이런 것들이 정말 구하기 힘든 시절에 이런 것들을 아낌없이 나누는 거예요. 와, 교회 가니까 그냥 빵을 나눠주던데? 뭐라고? 그런 게 어딨어. 우리 가족 먹기에도 힘든 이 빵, 지금처럼 많지 않은 시대 얘기입니다. 그 귀한 빵을 나눠준다고? 그 귀한 과일을 나눠준다고? 그 귀한 포도주와 나눠서 먹는다고? 에이, 거짓말. 아니, 진짜야, 진짜야. 우리 같이 가볼까? 그래서 갔더니 정말 정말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한 일들이 교회 안에서는 벌어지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귀한 것들을 아낌없이 나누어 쓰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아니, 상식적으로 이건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인데 이 성령 받았다는 사람은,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은 실제로 그렇게 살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3,000명이 돌아오고 5,000명이 돌아왔던 것이에요. 놀랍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는 옷을 만들어 입었어요. 지금처럼 마트에 가면 사이즈별로 착착착착 나오고 뭐 예약하면 일주일 만에 배달 오고 이런 시스템이 아니에요. 옷을 옷감도 구하기 힘든데 옷을 그것을 그 중에서도 재주 있는 사람이 한 땀 한 땀 만들어야 옷이라는 게 있던 시절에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하고 선물한다는 것은 옷이 없던 시절에 굉장히 굉장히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2000년 전 얘기 아니에요. 우리나라 6.25 전쟁 끝나고 1960년대에 이런 빵의 복음, 이런 떡의 복음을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했어요. 네. 거룩함을 외치고 말씀을 외치고 기도를 외치던 모든 교회들 사이에서 빵이 복음이고 옷이 복음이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70만 명이 그쪽 교회로 몰렸던 거예요. 네. 물론 더 큰 성령 역사도 있었지만, 자, 그렇게 평가하기도 합니다. 자, 먹는 것뿐만 아니라 옷뿐만 아니라 돈도, 그 당시에 돈을 소유한 사람이 몇 없었다고 그래요. 돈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자기의 밭을 팔아서 나누어 주는 이런 거예요. 내 아파트 팔아서 가난한 사람 나눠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더라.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먹을 거, 입을 거, 돈뿐만 아니라, 자, 이제 다 왔어요. 자, 아픈 사람 있으면 내 아이처럼 돌봐주는 거예요. 네. 우리 태영아부에서 가끔씩 볼 수 있어요. 네, 같이 애들 봐주고 이런 것들 볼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아주 오래전 성령 받은 사람들에게 있었더라 라는 것입니다. 자, 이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보여지기만 해도 3,000명이 돌아오고 보여지기만 해도 5,000명이 돌아오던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습. 네. 내 거야! 네 거 잘 지켜! 라고 이야기하는 요즘 세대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진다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실 줄 믿습니다. 자, 그래요. 이 삶의 변화된 모습들을 보고 사람들이 교회를 찾아왔더랍니다. 그래서 자, 이 긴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태영아부에서 그냥 지나갈 수가 없겠죠. 네, 우리도 다시 말씀에 따라서 조금 나눠 쓰는 것을 조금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 안에서 한번 해보고요. 이것을 여러분들의 이웃과도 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간단한 거예요. 집에 안 쓰시는 육아용품들 있으시죠? 네, 대용량으로 샀는데 아직 쓸만한데 방치되어 있는 물건들 다 있으시죠? 다 있으시잖아요. 네네. 뭐 있잖아요. 예를 들면 그 스토케 유모차, 그 한 250만 원 한다든가, 그거랑 뭐 그 기저귀 가방, 에르메스 기저귀 가방 집에 사놓고 안 쓰고 있는 거, 네, 그런 거, 네, 다들 하나씩 다 집에 쟁여놓고 있으시잖아요. 네네, 감사해요. 그거 다음 주에 포장해 오시면 돼요. 네네. 자, 2만 원 넘지 않는 거? 조금 넘어도 돼요, 여러분. 마음이 동하시면 넘어도 되는데 일단 간단하게 그 정도 선에서, 네, 사실 필요 없어요. 사실 필요 없고, 네네. 사실 필요 없지만 준비는 해오세요, 여러분. 네, 나는 준비 안 해왔는데 다른 사람 거 들고 가면 조금 미안하잖아요. 네, 그래서 가정별로 하나씩, 네, 가정별로 하나씩, 뭐 조금 더 인심이 있으시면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요. 네네. 돈다발 이런 거 안 됩니다, 여러분. 네, 그런 거 말고요. 네, 2만 원 상당의 안 쓰시는 보관 중인 육아용품을 포장해서, 네, 무엇인지 모르게, 네, 그럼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네, 포장을 하셔서 예쁜 포장지로 포장을 하셔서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편지는 쓰라고 안 할게요. 편지는 쓰라고 안 하고 그냥 육아용품에다가 포장을 해서 가져오시면 우리 다음 주에 또 의미 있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일을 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을 귀찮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자녀들과 함께 보기 위해서인 줄 믿습니다. 다 가져오실 거죠? 네, 선생님들도 하나씩 가져오셔야 돼요. 알아서 준비해 오세요. 우리 애들 다 컸는데요. 알아서 가져오세요. 네네. 선생님들 것까지 합쳐져야 완벽하게 숫자가 맞을 겁니다. 네, 좋습니다.